안녕하세요, 최인경입니다.
함께하겠습니다. 윤예린입니다.
요즘에 마유크림 열풍이 대단해요.
진짜 난리예요.
진짜 난리. 제가 오프라인 매장에 딱 가서 마유크림 있나요 했더니요.
<laughs> 네.
다 각기 다른 브랜드의 마유크림 한 3통인가 4통을 저한테 딱 건네주면서.
맞아요. 진짜 많아요. 이게 약간 싹쓸이 아이템으로 통한대요.
좋으니까 여러분들 다 아시죠?
맞아요.
근데 그렇게 많은 마유크림 브랜드 중에서 어떤 거를 선택을 하시나요?
네.
뭔가 가격이 저렴해? 괜찮아요. 근데 또 누군가 연예인이신데 <laughs> 좋습니다. 근데 가장 중요한 건 어떤 지역의 마유인지 또 그 마유 성분이 얼마만큼 들어있는지를 체크를 꼭 해보셔야 돼요. 오늘 보여드리는 앙쥬 마유크림인 여러분들께 그 선택의 기준을 확 드릴 겁니다.
네, 화제의 대박 아이템, 제주산 마유가 담겨있는 보습의 최강자 앙쥬 프로페셔널 마유 크림. 오늘 놓치지 말고 꼭 선택하시기 바랍니다.
앙쥬 브랜드는 여러분 아시나요?
네.
그러니까 저도 이거를 공부하면서 딱 느꼈는데 면세점에서 판매하고 있대요.
<laughs> 면세점 들어가기가 얼마나 힘든데요.
네. <laughs> 네.
제가 이거 좀 보여드릴게요. 팜플렛인데요. 이 브랜드는요. 마유 크림만 있는 게 아니라 짠! 스킨케어부터 메이크업 제품, 헤어 제품 정말 다양한 제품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
오.
그중에서도 요 맨 앞에 딱 자리하고 있는 요 앙쥬 마유 크림을 오늘 만나보시는 건데요.
딱 보여, 딱 보여. 네.
요거 말고도 현재 지금 요렇게 튜브 형태로도 있어요. 요거는 그냥 참고 한번 해보세요.
저희는 지금 단지 형태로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거예요.
네.
근데 여러분 딱 보시면 아시겠죠? 어머머 뭐야 이거 요거 말만 보셔도 아실 겁니다.
마유. <laughs>
마유크림이라는 거. 하지만 앙쥬가 다른 이유는요.
네.
제주도 지역의 말에 마유를 사용을 했어요. 그러니까 이제는 마유가 여러분들 피부에 굉장히 도움을 받을 수 있는, 그러니까 사람의 피부와 유분과 말의 유분이 비슷해서 이런 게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건 여러분들 이제는 아십니다.
맞습니다.
근데 중요한 건 저희는 청정 지역의 제주산 마유 아래쪽을 보시면 4200mg이 함유가 딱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간에 사용하셨던 마유랑 다르다라는 걸 느껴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.
맞아요. 마유가 아무리 좋다고 한들 원산지가 불분명한 마유를 내 얼굴에 올릴 수가 없잖아요. 원료까지 꼼꼼히 따져보세요. 진짜 그 자연을 담은 제주산 마유를 사용을 했습니다.
아, 저렇게 여러분 스파츌라가 옆에 딱 껴져 있어요.
저거 너무 좋아요.
아, 왜 여자들 사용하다 보면 잃어버려서 나중에는 막 손으로 막 손으로 막 근데 이렇게 딱 껴져 있으니까 여러분들 편안하게 위생적으로 이렇게 해서 사용을 해보시고요.
<laughs> 맨날 없어. <laughs> 네. 네.
이렇게 껴져 있어요. 이렇게.
좋다.
이렇게. 그리고 저는 이거 보여드리고 싶어요. 앙쥬의 마유가 다른 점은 이렇게 홀로그램 보이시죠? 제주 정품이 딱 박혀져 있으니까 한 번 더 믿을 수 있고 뭐 면세점에서도 팔고 있으니까 저는 더 믿게 되더라고요.
네. 그럼요.
근데요, 이렇게 뭐 그냥 일반 크림이에요.
진짜.
어떻게 보면은. 근데 이 안에는 정말 내 피부에 좋다는 마유의 성분이 듬뿍 들어가 있다는 거죠.
그럼요.
요거.
약간 버터 같기도 해요.
뭔가 버터 같기도 하고 크림 같기도 하고. 요거를 제 손등에 제가 얹어 볼게요. 저는 아침에는 조금 가볍게 발라요. 그리고 저녁에는 듬뿍 이렇게 바르는데 리치하죠, 제형감이.
많이 많이.
근데 끈적이지 않아.
약간. 그니까 신기해요. 아니 사실 저같이 트러블이 있거나 좀 예민하신 분들은 조금 기름지거나 뭔가 답답하면 못 쓰거든요. 어머, 얘는요 그런 게 없어.
굉장히 야들야들 부들부들.
진짜 어머, 광나는 거 봐요.
진짜 내 피부가 한번 진짜 수분이랑 이 보습이 싹 받으니까 와, 이거 보이시죠?
진짜. 어머, 어떡해 진짜. <laughs> 네.
이렇게 해서 여러분 관리하시면 돼요. 근데 이 마유의 크림은 한 병은요, 미백 주름 기능성 화장품입니다. 왜 이게 필요한지 아세요? 이제는 주름이랑 미백 얘기할 때 마유를 빼놔서는 안 돼.
<laughs> 완전.
왜 그러냐면 사람의 피부 조직과 굉장히 유사하기 때문에 얘가 수분을 한번 넣어줘요.
네.
영양을 넣어줘요. 잡아주고 딱 끌어주고 못 나가게 딱 해주는 이런 거.
맞아요. 맞아. 사실 수분크림 그래서 많이 쓰시죠? 근데 어떠세요? 만족스러우세요? 금방 날아가는데 얘는요, 마유.
맞아, 맞아.
내 피부랑 가장 흡사하기 때문에 들어가잖아요. 친화력도 좋고 아침에 바르면 저녁 때까지 이 보습력이 끝내준다니까요.
진짜. 왜 미백과 주름이 필요한데요?
네.
왜 우리 여자가 이렇게 20대 때, 10대 때 이렇게 탱탱, 탱탱, 탱탱.
아우, 진짜 탱글탱글.
<laughs> 근데 시간이 지나면 저도 20대 때 그냥 잔주름 정도였던 것 같아.
<laughs> 네.
근데 30대 때는요, 와, 진짜 눈가에 막 푹푹 패요.
아, 진짜 달라요.
그러다가 40대 때는 뭐야? 막 주름이 그때부터 막 자글자글 자글자글해요.
어떡해. 진짜 탄력도 떨어지고.
여러분들 이렇다는 거예요, 여러분들이.
어휴, 어떡해. 진짜 내 피부 같아요.
요렇다는 거예요, 여러분 피부가. 요런데 이 지금 왜 주름이 생기고 왜 칙칙할까요? 내 피부에 있던 수분이 싹 빠져나가, 영양이 싹 빠져나가. 이거를 여러분들 마유의 성분으로 채워주셔야 된다는 거예요.
맞아요.
요렇게. 그러니까 이거 한 병이면 여러분 미백, 주름, 보습, 피부 재생, 수분까지 한 번에 all kill 하실 수 있는 거예요.
사실 맞습니다. 거기다가 이 제품 자체가 너무나 좋다 보니까 유사품들이 나돌기 시작했어요. 여러분, 정품 마크를 꼭 확인을 해보셔야 되는 건데요. 여기 케이스 앞에 정품 마크 지금 저기서도 보이시죠? 저거 꼭 확인하시고 구매를 꼭 하시기 바랍니다.
네, 이 좋은 저희 마유크림, 정품의 마유크림을 여러분들께 좋은 구성 가격으로 드리고 있습니다. 확인 한번 해보세요.
화제의 대박 아이템, 물 좋고 산 좋은 제주산 마유가 담겨져 있는 앙쥬 프로페셔널 마유 크림, 오늘 놓치지 말고 꼭 선택하시기 바랍니다.
저는 정품 홀로그램까지 있으니까 더 만족스러웠고요. 특히나 여자에게 있어서 이 주름은 나이가 들면 들수록 계속 늘어나잖아요.
진짜 너무 슬퍼요.
잡아보세요.
<laughs> 네.
앙쥬 마유크림이라면 여러분의 미백, 주름 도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
네.
오늘 선택하셔서 예쁜 얼굴 만드세요. 여러분 감사합니다.